소개를 안 할 수가 없어서 데려온 성능 종합 1위의 가격까지 착한 드라이기 명가 유닉스의 최신상 드라이기 디오폴드입니다. 100만 유튜버가 진행한 드라이기 실험에서 최대 풍속, 건조속도, 무게, 소음 등에서 성능 종합 1위를 차지해서 저도 이거 너무 좋다 하고 주목하던 차였는데요. 집에 이미 쓰고 있던 드라이기들이 있어서 바꾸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출장을 가야 돼서 해외에서 사용할 드라이기를 검색을 하는데 생각보다 프리볼트 드라이기가 없더라고요. 집에 사용하는 다이땡 제품도 프리볼트는 아니었고요. 여행 가서 쓰세요 라고 타이틀 되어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프리볼트가 아닌 제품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 유닉스 디오폴드는 성능이 좋고 가격도 좋은데 심지어 프리볼트더라고요. 게다가 국내 제조의 강소기업 드라이기 명가 유닉스에서 만들어서 AS까지 확실하죠. 완전 육각형 드라이기였습니다. 유닉스 디오폴드는 집에서도 그리고 그대로 들고 해외에 가서도 완벽한 바람으로 머리를 말릴 수 있는 최적의 드라이기가 되실 거예요. 드라이기는 해외 가서도 필요한데요. 호텔에 있는 드라이기들은 다 제 마음에 들진 않더라고요. 프리볼트인데 성능도 괜찮은 내가 진짜 쓸 드라이기를 찾다 보니까 드라이기 명가 디오폴드가 최고이고 최적이었습니다. 예전에 집에서 사용하던 다이땡 드라이기를 해외 가서 사용한 적이 있었는데요. 프리볼트가 아닌 드라이기를 전압에 맞지 않게 변압해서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가전기기는 금방 고장이 날 수 있습니다. 이 디오폴드는 전압에도 무리가 없어서 세계 어디서나 강력한 바람으로 머리를 말릴 수 있어요. 이렇게 손잡이를 접으면 크기가 슬림해지는 디자인에다가 초경량이라서 보관과 이동까지도 편합니다. 일반 생수병 작은 게 500g 하는데요. 이 디오폴드는 460g 정도 하니까 여행 다니실 때 충분히 들고 다니실만 하죠. 이동 시에는 이렇게 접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굳이 접었다 폈다 하지 않고 이렇게 쭉 펼친 다음에 이 가운데 고리를 같이 제공드리는 이 걸이에 걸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코드까지 여기 쏙 들어가게 설계했으니 너무 잘했죠? 그리고 함께 제공되는 방수 가방은 드라이기 크기에 배럴까지 쏙 들어가니까 이렇게만 여행 갈 때 챙기면 되어서 너무 편리해요. 유닉스 디오폴드는 분당 회전수가 10만 RPM이에요. 차원이 다른 바람세기에 43.2m/s의 풍속이니까 많이 유명한 다이땡과 비교해도 분당 회전수는 동일, 풍속은 유닉스가 승입니다. 어느 정도의 초강력 바람인지 아시겠죠? 또한 늦은 시간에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유닉스는 저소음과 무진동을 구현했어요. 이것도 다이땡과 비교하면 확실히 낮은 소음이고요. BLDC 모터를 사용했음에도 진동과 떨림이 없으니 사용감은 훨씬 좋아졌습니다. 100만 유튜버님이 칭찬하던 포인트는 바로 다양한 최적 세팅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유닉스 디오폴드는 바람세기나 온도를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나의 두피나 헤어 상태에 맞출 수가 있습니다. 온도는 냉풍, 저, 중, 고온으로 4단계, 풍속은 약풍, 중풍, 강풍, 초강풍으로 4단계. 메뉴의 쿨 버튼을 짧게 누르면 찬바람이 계속 나오지만 이걸 2초간 길게 누르게 되면 티케어 모드로 변환돼요. 이게 진짜 좋습니다. 고온 냉풍이 자동 전환되면서 두피 자극 최소화하면서 모발 수분을 지키고 더 건강하게 모발을 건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TKO 모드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제가 마지막에 사용했던 그 세팅을 기억하고 다음에 켰을 때도 그 세팅 그대로를 틀어주니까 드라이기를 항상 그 온도와 그 풍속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참 편리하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이 스타일링 노즐도 자석으로 탈부착되고요. 또 추가 구매 가능하신 이 배럴도 자석으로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가운데에 있는 흡입망도 이곳에 먼지가 쌓일 수 있는데요. 이 부분도 자석으로 탈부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지를 제거하신 후에 다시 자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못 없이 거칠을 하시는 분은 이게 되게 유용하실 거예요. 뒷부분을 통해서 무타공으로 벽에 붙여주시고 이 홀에 드라이기를 걸고 여기로 딱 맞게 코드 끝부분을 넣어주시면 깔끔하게 욕실이나 화장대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추가로 구매하실 배럴이 30cm, 40cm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코안다 효과 배럴은 열로 인한 손상 없이 바람으로만 자동으로 머리가 감기면서 스타일링을 해주니까 웨이브 선호하시는 분들은 꼭 추가해주세요. 전자파가 안 나오는 드라이기는 이 세상에 없지만 유닉스는 전자파 저감 설계로 제작되어서 조금 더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센서 내장으로 이상 온도 감지 시 바로 전원이 차단되니까 드라이기 사용하실 때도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색상은 크림 베이지랑 요 헤이즈 블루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이 유닉스 디오폴드는 이렇게 전선 색깔까지도 너무 예쁘니까 욕실이나 화장대에 iconic하게 두시기에도 좋아요. 100만 테크 유튜버 비교 실험에서 종합 1위를 할 만하죠? 저도 여행 가서 사용할 드라이기로 검색하다가 이젠 집에서도 정착해버린 드라이기 명가 유닉스의 최신상 드라이기 디오폴드입니다. 건조와 세팅 밸런스 최상의 엄청난 혜자스러운 가격까지 육각형 드라이기에 국내 제조 유닉스의 강소기업 AS까지 확실하니까 드라이기 고민하셨다면 이번에 바꿔주세요. 좋은 건 함께 써요. 감사합니다.